와, 장봉도다. 어디 갈 거야?
장봉도 도착했어요, 드디어.
와.
우리 여행자 센터 한번 들어가 볼까?
응, 그래.
자. 오. 가서 길도 보고 이제 어디 갈지 정해보자.
응, 그래, 그래.
네.
피면은 여기에 전체적으로 나와 있는 거거든요.
네.
지금 계신 곳이 이쪽이에요.
네.
예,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장봉도는 길게 돼 있어요.
아.
지금 제일 많이 장봉도를 찾으시는 분들이 가시는 곳이 여기예요.
네.
가막머리 전망대라고.
아. 네. 네. 어?
예쁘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저희가 별건 아니지만 장봉도 기념 배지하고 드릴게요.
아. <laughs> 네. 와, 감사합니다.
네, 장봉도 홍보 좀 해주세요.
<laughs> 오. 뭔가가 올라왔는데 그게 인어다. 그래서 여기에서 나와서 여기에 지금 인어상을 놓은 거래. 아, 신기하다. 저희 가볼까?
어,
<laughs> 오, 다리 건너서 섬이 있네.
뭐야?
섬 같은 게 있네.
뒤에 이쁘잖아.
그러니까 무슨 시 같은 거 적혀 있나 봐.
제가 생각하는 장봉도의 보물은 바다입니다. 왜냐하면 바다에는 굴, 바지락, 상합.
여기 되게 예쁘다.
<laughs> 와, 저기서 본 거랑 여기서 본 거랑 완전 다르다.
우와, 진짜 예쁘다. 근데 진짜 예쁘다.
와,
오. 어디?
여기 여기.
우와. 잠깐만. 아, 오. <laughs> 우리 상합칼국수랑 회덮밥 먹을까?
응, 그래, 그래.
응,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괜찮아.
젓가락으로 좀 덜어줘.
어, 난 괜찮은데, 넌 어때?
공기 너무 좋은데? 힘들지 않아?
여기 가막머리 전망대, 여기가 우리 목적지잖아.
오, 경치 좋다.
아, 시원하네.
바람 많이 불어.
그러면은 37 되면은
많이 싸진 것 같아. 정자 있다.
정자 있다.
쉬었다 가자.
그래, 저기서 쉬었다 가자.
잠깐 앉아서.
가막머리가 저긴가?
그런 것 같은데? 저기로 가면 될 것 같은데?
맞나 보다. 여기가 가막머리 전망대인가? 다 온 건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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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막머리. 가막머리 전망대. 와, 멋있다. 와. 전망 너무 좋다.